이 제천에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십삼 년 됐어요. 다, 원래 단양이 고향이고 제천에서 저 부산에 가서 살다가 애들 거기서 키워갖고 왔어요.
어, 다시 어떻게 왜 또 오셨어요? 부산에 사시고.
요 이제 고향이니까 제천이 단양이 가차운 고향이니까 친정들이 다 단양에 살아요.
음, 단양으로 안 가시고 여기 제천으로 오신 이유는
예, 우리 아들이 여, 제천에 저 화로를 사갖고 오라 해서 왔어요.
음, 음, 뭐 단양 집이시니까 잘 아시겠네요, 제천.
아유, 단양 잘 알죠. 육이오 사변 난리도 고서 겪어서 그때 그것도 제가 그거 했었어요.
단양에서요?
예, 그 굴에서 난리 난 거.
어, 그, 예. 그때는 어떠셨어요? 그 어려서 기억이 다 나세요?
그럴 때 여덟 살이잖아요.
음,
기억나지요. 막 그냥 굴 안에 사람이 들어앉았는데 막 그 이제 적군인지 알고 막 비행기로 막 폭탄을 던졌어. 그래서 그 폭탄을 이제 막, 막 보리집을 막 땅에다 쫙 깔아놓고 사람들이 겨울이니까 십이월 달 섣달이었었잖아. 그래서 그 앉아 있는데 그래갖고 막 어떤 사람이 먼저 이제 어머실 산다는 분이 한 분 나가갖고 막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어. 그래 구례 사람이 다 나와서 만세를 불러갖고 그 막 폭탄을 거기다 던지려고 막 이렇게 큰 대포알을 알로 숙이다가 도로 쭉 끌고 가서 논에 가서 던져갖고 논이 막 이런 큰 구덩이 같이 푹 파졌댔어요. 그런 것도 경험했어요.
아, 전쟁 때 단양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?
네.
음, 그때 뭐 제천은 어떠, 어떤지 기억이 나세요? 어릴 때 제천.
제천에는 그때 기억은 모르지요.
음,
여 와갖고 우리 제천이 유명하다는 거, 뭐 으름지 삼한시대 때부터 이루어진 으름지, 또, 또 박달재 한우고기 유명한 거, 또 여기 약초, 더군다나 우리 제천에는 우리 황개가 기후에 맞아서 황개가 그리 좋다잖아요. 약에. 그래 그런 거는 잘 알고 있어요.
여기 이렇게 오시면 단양 사람, 제천 사람 뭐 이렇게 좀 차이가, 성격이 차이가 있나요? 느끼시기에?
좀 제천 사람을 강, 강하다고 하지.
아, 강해요, 더?
예, 좀 강하다고 사람들이 얘기해요.
음, 와서 또 겪어보니까 어떠셨어요?
뭐 별로 모르겠어요. 다 좋아요.
네.
사람은 본인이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.
그 지내시기는 좀 요새 어떠세요? 제천이 어, 뭐 주로 뭐 하면서 이렇게 시간 보내시나요?
아, 지내기 좋아요. 이거 복지관에 오지요. 복지관에 와서 공부도 하고 놀이교실도 다니고. 아, 이거 복지관에서 얼마나 잘해줘요. 여행도 잘 보내줘. 음식도 잘 가면 잘 좋은 걸로 삼이기. 이 복지관에 또 음식도 이천 원만 좀 점심도 맛있게 잘해줘. 뭐 나무랄 게 없어요. 다 좋아요.
뭐 놀러는 좀 많이 다니셨어요? 제천 주변에?
예, 많이 다녔어요. 안 다닌 데 없이 다 다녔어요.
어디 제일 좋은데 뭐 제천에 제일 좋은 데가 어디 있었어요?
제천에 제일 좋은 데는 뭐 으름지가 뭐 이래 다른 데 이래 놀러 댕기 보면 으름지가 진짜 좋은 데예요.
어떤 면에서요?
물도 좋고 경치도 좋고 그 소나무들이며 뭐 여러 가지 다 좋지요.
어린 시절에 그럼 그 전쟁도 겪으시고 뭐 이렇게 많은 이 굵직굵직한 일들을 그냥 다 겪으셨겠네요.
네. 그럼요. 그 원래 이- 우리가
사, 사사년생이시니까 사삼년생이시니까 이제 뭐 전쟁부터는 다 기억하시겠네요, 진짜 그 다음에.
예? 사삼 년생 양띠잖아. 아유, 그때 걸 저는 기억을 다 하고 진짜 지금 거가 기억이 잘 안 나요. 이제 나이가 많.
제일 제일 좀 인생 여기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좀 제일 기억나는 일 또 몇 개만 얘기해 주세요. 뭐 제일 뭐 기뻤을 때라든지 슬펐을 때라든지 아 이건 진짜 그 내 인생에서 정말 뭐 기막힌 순간이었다 이런 거 혹시 있으세요?
아, 기뻤을 때는 우리 자녀들이 삼남매 없는 데서 없는 살림에서도 그래도 다 잘 컸어요. 다 그래도 대학 가르치고 잘 컸는데 우리 아저씨가 돌아가셨을 때 그럴 때 기가 막혔지.
언제 돌아가셨어요?
에, 구십오 년도.
어, 일찍 가신 편이네요.
예, 일찍, 예, 일찍 돌아가셨어요.
예. 그,
오십세 살에 돌아가셨어.
음, 그럼 그때부터는 뭐 어떻게 애들을 어떻게 또 혼자 키우셨어요?
그렇죠. 그래도요, 그, 그때 우리는 애들을 일찍 낳아서 결혼을 시켜서 큰 손자, 큰아들 손자들 두 형제 낳고 딸도 아들 하나 낳고 또 우리 막내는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결혼시키려고 대학 다니는 걸 결혼시켰어요.
음, 음,
그래서 뭐 이제
다 키워놓고 그래도 해서 다행이죠.
예, 일찍 결혼을 우리가 하고 애들도 일찍 시키고 그래 놓으니까.
음,
예.
이렇게 연세 이제 많이 드시고 사셨는데 어떤 생각이 드세요? 요즘 요즘에는요? 인생이 인생이 어떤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드세요?
요새는 요새 인, 인생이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. 어.
젊으실 때보다요?
젊었을 때는 애들 키우느라고 너무 고생했지요. 먹을 것도 못 먹고 입을 것도 못 입고 그냥 자식만 위해서 아등바등 살았는데 지금 애들이 다 잘 돼가 있거든. 애들이 다 잘 살으니까 지금이 제일 즐거운 것 같아요. 이래 내 맘대로 복지관도 오고 친구들 만나고 그러니까.
옛날에 우리가 뭐 전쟁 때도 그렇고 좀 막 어렵게 살았잖아요.
네,
지금은 이제 풍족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 애도 안 낳고 제천도 인구가 계속 줄잖아요.
그럼요.
그런 걸 이렇게 좀 비교해서 생각하시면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참 요새 젊은 사람들이 나쁘다고 생각해요. 왜 자식을, 그런데 우리 세대 때도 서인 만나서 잘 키우자 이래갖고 서인만 낳았어요.
음,
그리고 지금 생각하면 그 말 들은 게 후회되잖아. 한 다섯 낳았으면 좋잖아.
네.
<laughs> 그런데 서인만 낳아서 잘 키우자 이래가 서인 낳고 나니 조금 있으면 둘만 낳아서 잘 키우자 하디만 꼬마 이제는 하나, 이제는 거의 안 놓잖아 사람들이. 그래서 나는 애 데리고 가는 아줌마들 보면 애기 이쁘지요? 다음 동생 또 낳게 해요. 그러니까 아이고 힘들어요. 요새 그치 살기 좋은데 뭐가 힘들어 이러잖아.
음. 옛날에는 여기 그 제천 지역 뭐 단양도 그렇고 어땠었나요? 뭐 되게 되게 좀 가난하고 먹고 살기도 좀 할 게 마땅치 않고 그렇죠. 그랬었었죠.
그렇지요.
음. 그 어릴 때 뭐 좀 그런 기억 같은 거 있어요?
그런 거 있지요.
좀.
아이고 뭐 정신 같은 거 그냥 뭐 어, 고구마 삶아갖고 그냥 한 끼 때우고 어, 우리 세대 때는 그랬어요. 가난했지요. 뭐 거름이 있어요. 비료 같은 게 요새 이렇게 흔하고 거름이 흔하지만 옛날에는 뭐 그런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자체에서 거름 풀 뜯어가 만들어서 논에 비 넣고 뭐 이래 썩히가 그어서 썩어서 이제 거름 되고 농사 짓는 거도 농사도 그러니까 농사가 너무 토박하게 되지. 이래 잘 크지를 못해서 그 수확도 안 나고.
음. 그 이렇게 뭐 초등학교, 소학교 이렇게 그건 단양에서 다니셨어요?
네, 좀 다녔어요.
그때 뭐 기억이 나세요?
기억나죠?
우리는 첫 번에 육이오 여름 난리에 이제 국민학교 일 학년 입학을 했어요. 그랬는데 여름 난리가 났잖아. 그래갖고 그럼 학교를 못 다녔어. 그리고 겨울 섣달 난리 나고 이래갖고 학교를 못 다니다가 나중에 뭐 또 이제 제대로 돼갖고 이제 학교 다닐라 해. 우리 동생하고 나하고 세 살 차이인데 동생하고 같이 학교를 다니게 됐는 거야.
음,
그러다 보니 또 집에서 뭐 애 봐주고 뭐 농사 짓는데 밥도 일꾼 얻으면 해줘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학교를 제대로 못 다녔지요.
네.
그래서 지금 공부하러 다녀요.
지금 무슨 공부하세요?
국문 뭐 여기 가가면 수학도 있고 영어도 있고 다 있어요.
네. 어, 그 지금은 이제 다 뭐,
아이 국문은 원래 다 잘 알았어요.
예, 음,
알았는데 어디서 뭐 이렇게 쓰려고 하고 카톡 보내려고 하면 이제 그 받침을 제대로 못 하는 거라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좀 그런 거를 좀 더 잘 알기 위해서 지금 배우고 있어요.
음. 뭐 검정고시 이런 건 안 보세요?
아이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했어요.
네. 그래서 선생님 마지막으로 그러면 하여튼 우리 젊은 젊은 세대들은 또 여기서 계속 살아가야 될 거잖아요.
네.
그럼 여기 이제 뭐 오래 사신 분으로서 이 지역에 대해서 아니면 뭐 어, 젊은 세대한테 하고 싶은 말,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이런 거 있으면 좀 하나 해주세요.
우리 세대 때는 그렇게 고생하고도 자식들 놀 거 다 놓고 살았는데 요새같이 이렇게 편하고 우리네는 수돗물도 없고 물도 막 멀리서 여다 먹고 연탄불 하나 가지고 여러 식구가 막 이래 쓰고 이래 살았잖아요. 그랬는데 요새같이 편한 세상에 애기들을 안 놀라 하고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너무 포실하게 살라고 하는 것 같아요.
예.
제 생각은.
그 애를 좀 많이 낳았으면 좋겠다.
많이 났으면 좋겠어요. 어. 많이 나서 좀 길에 애들도 좀 보고 배부른 아줌마들도 좀 보고 싶고 난 배, 배부른 아줌마들 보면은 아이고 아줌마 축하해요 이러잖아.
음.
너무 좋아서.